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저는 제가 근무했던 회사 임원의 비서로 일을 했습니다. 비서 일이 힘들기도 했지만 제 적성에는 맞는 일이라서 하루하루 그렇게 다녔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모셨던 임원분은 굉장히 열정적이면서도 다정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을 모시며 일하는 게 참 영광이라는 생각도 하면서 근무 생활을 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분이 굉장히 표정이 좋지 않고 일에 집중도 못하셨는데 이후에 회사 안에서 그분의 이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 그동안 그분이 왜 그러셨는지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그런데 얼마 뒤에 저는 그분에게 프로포즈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비서로서 자신을 잘 보좌해주고 여자로서도 매력을 느끼게 되어 이렇게 프로포즈를 한다고요. 솔직히 저는 고민을 조금 했습니다만 곁에서 본 그분은 한 인간으로서 참 멋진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기에 프로포즈를 승낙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분과 정식으로 재혼을 하게 되었어요. 물론 불륜인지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식을 올리기 전까지는 그저 전 바라만 보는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가족을 비롯해서 주변 사람들의 반대가 극심했지만 그때는 남편이 너무나 저에게 지극정성으로 잘해주었기에 그게 정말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보이는 게 다는 아니라고 충고해주던 친구들과 연을 끊었고 전 남편만 바라보고 결혼식을 했습니다. 아마도 그때는 제 감정에 지나치게 몰입해서 미처 현실을 살피지 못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 저를 남편은 하늘처럼 아껴주겠다며 엄청난 선물 공세와 스킨십 같은 애정 표현으로 갈등하는 절 많이 흔들었던 듯 싶어요. 남편의 전처는 사치가 심하고 몹시 이기적이며 화려한 인생만을 추구하는 사람이라 서로 맞지 않아서 오랜 기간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전 그 말을 믿었죠. 워낙 가까이서 봤던 제 남편은 진실된 사람이었고 적어도 회사 내에서 그를 존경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업무 능력 하나는 재계에서 손꼽을 만큼 뛰어난 사람이었거든요. 전 그 점에 많이 빠졌던 것 같습니다. 아주 예전부터 일 잘하는 능력남이 제 이상형이었으니까요. 두 아이도 전처가 키우고 있고 재혼한 후 저에게 부담을 주는 일 따위는 전혀 없을 거라고 다짐을 받았었죠. 전 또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반년도 못 돼서 믿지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사 야유회에 전처의 자식 둘 다 데려온 겁니다. 아마도 전처가 시킨 거겠지만 거절하지 못하고 직원들 앞에 그 애들을 뻔뻔스럽게 자식이라고 소개하는 태도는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럼 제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거죠. 일단 공적인 자리에서는 표정 관리를 해야 하는 만큼 싫은 내색은 하지 않고 있다가 집에 도착해서 쉬는 동안 전 얘기를 꺼냈습니다. 여보, 나 당신 와이프예요. 애들 데리고 올 거였으면 나한테 미리 좀 물어보기라도 하든가. 어떻게 말 한마디 없이 그 자리에 오게 했나요? 그러자 남편은 벌컥 화를 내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 자식 애비가 일하는 회사 야유에 데려온 게 뭐가 잘못이지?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난 말이에요. 너 요즘 선 넘는다? 이러면 곤란하지. 질리게 하지 마. 실증나게. 그는 경제적 능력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저를 인격적으로 모독하고 인권도 유린하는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저와 사귈 때에는 제가 고분고분하고 착한 여자라고 생각하고 접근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건 사회적 지위도 그랬고 제 상사였으니 저절로 몸에 배인 습관 같은 거였죠. 그 야유회 사건 이후 점점 그는 난폭하게 변해갔습니다. 제 앞에서 전처와 아무렇지도 않게 통화하고 그녀의 목소리가 다 들릴 정도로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 알 수 있게 저를 세뇌시키는 것이었죠. 그건 저에게 너도 갈라설 수 있으니 똑바로 해라 그런 경고 메시지 같은 거였습니다. 아마도 그 즈음부터 심리상담과 정신과 치료를 시작했던 걸로 기억해요. 전 남편과 아이를 원하지 않았고 그이도 그랬기 때문에 부부관계는 최대한 조심해서 했는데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보니 임신이라는 겁니다. 정말 하늘이 노랗게 보이고 당장 수술을 생각할 정도로 괴로워서 집에 오는 내내 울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임신했다는 말을 하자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다소 황당하다는 반응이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둘 다 원치 않는 아이였으니까요. 전 결정하기 전까지 많은 사람도 만났고 상담도 받았는데 결국 낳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미 심장이 뛰고 있는 아기를 죽인다는 게 겁났거든요. 그런데 그 결정에 후회하게 될 날이 금방 찾아왔습니다. 집에 손님은 초대하게 돼서 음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입덧이 심해서 도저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식사는 밖에서 하고 오면 안 되냐고 물었더니 집에 일하는 도우미도 있고 출장 뷔페도 있는데 그것도 못하냐면서 저에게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
어쨌거나 임신한 아내를 배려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그렇게 못할 텐데. 전 사지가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화가 났습니다. 전 아침 먹은 것도 다 토할 지경이었는데 남편은 제 앞에서 더러우니 얼른 치우라고 하면서 혼자 밖으로 외출을 해버리더군요. 정말 이렇게 살아야 하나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전처와의 관계도 불투명하고 아이들은 제 집처럼 드나들고 제가 임신한 터라 힘든 거 알면서 굳이 집으로 불러 먹이고 놀게 하니 전 정말 돌아버릴 지경이었습니다. 이러다간 제 목숨마저 위협받을 것 같아 하루하루가 불안했어요. 시부모님께 이런 사실을 알리고 도와달라고 했는데 들은 척 만척 하시고 하신다는 말씀이 아들 낳으면 그때 다시 생각해보자고 그러시는 겁니다. 전 산달이 다가오자 친정으로 짐을 싸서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예의상 가끔 와보기는 했는데 전 그마저도 원치 않았기 때문에 올 필요 없다고 이제 각자 편한 대로 살자고 선언을 했죠. 그러다 저는 예정일을 한참 남겨놓고 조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충격적이었죠. 삼십 주였지만 상황이 심각해서 인큐베이터에 들어갔고 전 눈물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제 몸 회복은커녕 아이 걱정에 전 산후조리는 꿈도 못 꿨습니다. 석 달 후에나 겨우 딸아이를 데리고 친정집에 갈 수 있었는데 남편은 단 한 번도 와보질 않았어요. 전 뭘 보고 이런 사람과 결혼을 결심했는지 지난 세월이 너무나 야속하고 한심했어요. 결혼을 진심으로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백 일이 지나고 백미리를 할 즈음에 전 공부를 다시 시작했죠. 남편에게 복수는 저의 경제적 능력이 탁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만이 진정한 방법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전 그동안 직장 다니면서 모은 돈과 나라에서 지원하는 중소기업 대출을 받아서 마음을 치료해주는 곳을 개원했습니다. 전공이 심리학이기도 했고 마침 제가 석사까지 마쳐서 별 무리는 없었으니까요. 딸아이가 돌 무렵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굳이 이혼을 독촉하지도 그에게서 연락이 오지도 않았고 그냥 남처럼 살았기에 법적 절차에 대해 고민하진 않았습니다. 서서히 제 사업을 홍보하기 시작하자 그 소식이 남편 귀에 들어갔는지 연락이 오더군요. 이제 와서 같이 합쳤으면 좋겠다며 재결합 의사를 묻는 겁니다. 전처와 아이들은 미국에 다 보냈고 모든 정리가 끝났다며 저와 딸아이를 보고 싶다며 만나자는 겁니다. 진짜 개풀 뜯어먹는 소리도 아니고 그 고통 속의 세월을 기억이나 하는지 이제 와서 무슨 개수작인지 입에서 욕이 방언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제가 기획한 마음을 치료해주는 곳은 때마침 나라의 불어닥친 경제 상황과 상대적 박탈감, 사교육 전쟁 등등의 이유로 대기자가 갑자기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일, 이 주는 기본으로 대기를 해야 가능한 그런 곳이 되었던 거예요. 그저 평범한 비서로 살아오던 저에게 인생 최고의 잭팟이 터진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고 있을 때 남편은 제 연구실 앞에 찾아와서 제발 만나달라고 빌고 빌었습니다. 꼴도 보기 싫었지만 일단은 만나서 밟아줘야겠다 싶은 마음에 그 면상을 보러 나갔어요. 꼴에 구색 맞춰서 꽃다발을 안기는데 전 그에 대한 보답으로 이혼 서류를 안겨줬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했죠. 당신의 그 더러운 돈 한 푼도 필요 없으니 죽는 날까지 내 앞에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요. 남편은 얼굴이 사색이 되어 제발 용서해달라며 자기 개가 천선했고 반성했으니 받아달라는 말에 전 아이스커피를 얼굴에 시원하게 뿌려줬습니다. 그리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나왔습니다. 어찌나 속이 후련한지 그동안 마음 고생한 게 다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 후 저는 박사과정을 마치고 계속해서 마음 연구를 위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 예쁜 딸아이는 천사처럼 잘 자라주고 있고요. 여기에 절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와 알콩달콩 연애도 하고 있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기 위해 건강도 챙기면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친아빠는 아니지만 남자친구를 많이 따르는 딸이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이 모두가 정말 신이 주신 선물 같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지금 혹시 힘든 분들이 계시다면 절망하지 마시고 저를 보고 기운 내셨으면 하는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저는 앞으로 제 마음도 또 힘들어 저에게 찾아오는 분들의 마음도 다 보듬어가며 그렇게 지내려고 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